시간은 제대로 익어가게 하는 자연의 힘을 가지고 그 위의 노력은 반드시 필요한 등대로 경남을 밝힌다.
수많은 이들의 백마디 말보다 조용한 술 한 잔이 가장 큰 위로가 되는 것처럼 술은 적절한 때에 최고의 휴식 혹은 친구가 되어줍니다. 이처럼 건강한 술로 건강한 인연을 나누는 경남의 시작을 함양에서 만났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그곳, 내가 시작하는 경남. 제석봉부터 두리봉까지 지리산의 고봉을 한눈에 품고 있는 경남 함양.
오늘의 박배우 픽, 바로 이곳입니다.
경남의 옛길이 가득 묻어나는 지리산 둘레길 3코스와 4코스 사이. 수집 가방에 가을 발걸음이 멈춰선다.
안녕하세요. 이곳은 경남의 지리산이 더 향긋하게 풍겨옵니다.
안녕하세요. 지리산을 만나 경남에서 시작한 송승훈입니다.
이곳에서 바라본 지리산의 깊은 모습에 저 또한 다시 한번 반하게 됩니다.
금계마을은 지리산 천왕봉이 가장 잘 보이는 마을입니다. 제석봉, 천왕봉, 중봉, 하봉, 두리봉이 보이고요. 이렇게 풍광 좋고 공기 좋은 곳에서 우리 전통주를 그 맛을 깊이 있게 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리산을 바라보며 익어가는 우리 술은 듣기만 해도 감칠맛이 느껴집니다. 지리산의 옛길처럼 어떤 속 깊은 이야기가 담길지 벌써 기대됩니다.
전통주는 쌀, 누룩, 물 이 세 가지로만 만듭니다. 그중에서 누룩이 술맛을 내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쌀, 그 다음에 물, 어느 거 하나 빠질 수는 없는데 이 세 가지가 잘 맞아떨어졌을 때 아주 맛있고 깊이 있는 술이 나옵니다. 함양 지역에서 나는 100% 함양쌀, 그리고 우리밀 누룩, 그리고 지리산의 맑은 지하수, 이 세 가지를 씁니다. 쌀을 씻을 때는 쌀알이 깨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씻으면서도 쌀알 표면에 있는 지방하고 단백질이 다 빠져나오게 씻어야 됩니다. 이렇게 깨끗한 지하수로 깨끗한 쌀을 씻어서 깊이 있고 맛있는 술이 나옵니다. 쌀은 흐르는 물에 쌀뜨물이 안 나올 때까지 씻어야 되는데 그걸 백세라고 합니다. 백세는 한자어로 100번이라고 해석되기도 하는데 완벽하다, 아주 깨끗하게 씻는다의 백자로 씁니다. 그래서 백세 작업이라고 합니다.
여러 번 반복되는 쌀 씻는 과정에 점점 집중하게 됩니다. 술을 만드는 첫 시작부터 혼신의 힘이 들어가니 우리 술 더 가치 있게 느껴집니다.
자연의 숨을 한껏 들이쉴 수 있는 경남에서 시작의 용기를 준 것이 바로 우리 술 전통주였다.
술을 담그는데 열을 가하는 것은 생소한 모습입니다.
술의 발효 성공 여부는 항아리 소독에 달려 있습니다. 예전에는 솔잎이나 집이나 이런 걸 태워서 항아리 전체를 소독하기도 했는데 과학적으로 밝혀진 바에 의하면 가장 확실한 건 이렇게 열탕 소독이라고 그래서 뜨거운 물을 끓여서 그 위에 항아리를 얹으면 항아리 밑바닥까지 아주 뜨거워집니다. 그렇게 하면 잡균이 다 죽기 때문에 술이 아주 잘 발효가 됩니다.
작은 과정 하나 허투루 하지 않고 오히려 원리 원칙을 지키는 모습에 믿음이 갑니다. 10가지 이상의 과정마다 오랜 기다림은 우리 술의 자부심이 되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경남에서의 새로운 시작, 그 출발이 궁금합니다.
예, 저는 신안군 도초면이라는 섬에서 태어났습니다. 고양시에서 살면서 주말마다 지리산을 내려왔었습니다. 그래서 지리산 이곳저곳 다니다가 풍경 좋고 물 좋은 그리고 인심 좋은 금계마을에 우연히 새집이 하나 나와서 그 세를 얻어서 사는데 마침 그 집이 민박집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손님들도 만나고 살다 보니까 신체적으로도 건강해지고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여유가 생겼고 이 마을에 살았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마침 그쯤에 땅 주인을 만났습니다. 저와 아내가 둘이서 힘 모아 뜻 모아서 근 2년에 걸쳐서 저희 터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10여 년 전 전통주를 시작할 때 핵심 부재료가 수입산이라는 사실에 놀라 전국을 수소문해 우리밀 누룩을 찾았다. 오직 경남 함양의 자연 환경을 배경 삼아 깨끗한 우리 술을 만들고 싶었다. 금계마을에 퍼지는 우리 술이 익어가는 향이 더욱 맑고 향긋한 이유가 거기에 있다.
우리 술 전통주, 경남에서 펼치는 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술을 아주 좋아했는데요. 어느 날부터 숙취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근데 제대로 된 전통주는 숙취가 작다는 말을 듣고 결정적으로 저희 어머니한테 제일 많이 배웠습니다. 집집마다 있었던 가양주인데요. 제사 지낼 때는 맑은 술, 그리고 일할 때는 농주, 그리고 조금 고급스럽게 드시고 싶을 때는 막걸리 이렇게 빚어 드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실제로 숙취가 아주 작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다 싶어서 그때부터 저희 아내와 둘이서 막걸리를 직접 빚으면서 다양한 전통주 공부를 시작을 했고, 뭘 하고 사나 궁리하던 차에 마침 텔레비전에 하우스 막걸리 면허 제도가 도입된다는 뉴스가 지나갔습니다. 그걸 보고 이거다 싶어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주류 면허를 준비를 했고, 아주 오랜 기간을 거쳐서 소규모 탁주 제조, 소규모 청주 제조 면허증을 부여받아서 지금은 3년째 이렇게 술을 빚고 있습니다.
우리 술을 만드는 과정은 끝없이 연구하고 배우는 삶을 일상으로 만들었다. 우리 전통 누룩은 같은 시기, 장소, 제조자여도 조그마한 변화에 맛과 향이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아냈다.
수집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전통 맑은 술부터 한 잔 드셔보시죠. 안주는 우리 마을 특산품 흑돼지를 직접 개발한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입안에 남는 맛이 술의 빛깔만큼 깔끔합니다. 함양의 흑돼지 기운이 다음 우리 술을 부르는 그런 맛인데요.
막걸리는 예전부터 서민들의 노동주로 많이 쓰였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 힘들고 지쳤을 때 막걸리 한 사발만큼 좋은 게 없는데요. 대신에 땀으로 배출된 미네랄도 같이 채워줘야 했기 때문에 옛날 어른들께서는 막걸리 한 잔, 소금 한 톨 이렇게 드셨습니다.
신맛과 단맛, 쓴맛이 골고루 느껴지며 뒤따라오는 기분 좋은 청량감이 처음 맛보는 신기한 조합입니다. 어울릴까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내가 시작하는 경남은 어떤 곳인가요?
지리산에 내려와서 우연인지 인연인지 전통주 하는 일을 시작하게 돼서 인생 이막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공기 좋고 물 좋고 농산물 좋고 술이 있기에는 가장 최적의 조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장 좋은 건 사람들입니다. 속정이 깊고요. 뭔가를 하려고 하면 도와주려고 하는 어른들이 많았습니다. 저희가 전통주를 하면서 경남 지역에 있는 여러 축제에 나가서 시음 행사를 많이 했습니다. 20, 30대 젊은 층들은 우리 전통주에 대한 선호도가 아주 좋았고요. 장년층 이상의 어르신들한테는 거의 모든 분들이 가양주에 대한 추억이 있었습니다. 그 전통주를 주제로 해서 젊은 층과 노년층이 편하고 자유롭게 소통되는 걸 목격을 했습니다. 옛것을 배워서 그걸 그대로 실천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세대 간의 소통, 그런 것들을 새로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내가 시작하는 경남은 옹고지신입니다.
우리 술의 향은 원칙을 버리지 않고 전통을 지켜가는 부지런한 모습이 담겼고 끝까지 해내는 젊은 시작에서 가치를 얻었다. 경남에서 재료를 얻고 경남에서 터삼아 익어가는 우리 술이 오늘도 시간 속에 반짝인다.
우리의 것을 소중히 만들어내는 든든한 손길이 수집 가방 속 저편에서 우리 술을 고요히 채워가고 있다.
경남의 땅이 키워낸 농산물을 뿌리로 경남의 시간이 익어가는 전통주. 술의 깊은 가치가 비로소 그곳에서 다시 한번 살아납니다. 경남의 시작처럼 그 깊은 맛이 올고지 수집 가방 속에 알싸한 양으로 깊게 물들어갑니다.
우리가 살아갈 그곳, 내가 시작하는 경남.